아우 거르기, 아우 거르기, 아우 거르기, 아우 거르기. 저 베인 할래요. 칼의 손을 베인. 하하 호호 히히 헤헤 호호. 오늘 그냥 베인 해야겠다. 칼날비를 들까? 칼날비, 칼날비가 내려와 내 사랑이 비가 내리. 그만해요. 조용히 하세요. 존나 재미없으니까. 궁극의 사냥꾼을 들자. 그리고 마법의 신발이랑 우주적 통찰력을 들어보자 한번. 이렇게 들고 손에 칼 베인, 칼 베인 해보겠습니다. 텔 들고 가보도록 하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탈진 들라고? 탈진 들어보고 싶긴 하다. 해보도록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아트록스냐 또. 아트록스 리얼 꼴배기 싫다 좀. 이제 고르기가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단 말이지요. 엠브로님이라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누구냐 빠돈이야. 어머나, 아트록스 인디요. 아트록스가 안 나오는데요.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느리죠? 굉장히 못하송. 야, 야, 여기까지. 이제 칼날비 한번 발동시켜줬다가 됐고, 이제 더블유 딱 되면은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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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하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죠? 어, 지렸죠? 일부러 평캔하는 척 해가지고 상대 빡치게 한 다음에 바로 전멸까지 빼주는 클래스 이거죠. 어. 아, 먹게 해줘. 저리가!
Nope.
싫어! 집 갈게요. 굉장하죠? 투도란 나왔기 때문에 이거 사실상 맞다이에서도 이길 수가 없죠. 상대는 리신이 미드랑 봇에서 빨리 없어지면 된다. 어, 리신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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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 저 염탐하는 얼굴을 보았음. 어, 안돼. 하나, 둘. 미친놈아. 아이씨, 구르기 찍어! 미친 성고 이 <laughs> 성고 이 렙이다. 아, 걸려도 저런 애가 나오냐 진짜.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서로 아트록스 스킬이 빠지면 내가 들어가도 되는데 안 빠지고 내가 선으로 견제를 하려다가 쳐맞는 순간 너무 손해라서 고민이 됩니다. 그 내가 지금 파밍력도 딸려서 육 레벨 일단 찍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아, 미친 새끼들이야 진짜. 어, 죽었다 쟤. 안 죽었네. 왜 이렇게 궁을 늦게 써? 개화나네 진짜. 아, 근데 진짜 왜 아트록스지 하필? 가렌 같은 거 넣으면 얼마나 좋아. 오! 오! 개빡치겠다 쟤.
네.
하나, 둘, 셋. 아이씨, 개빡칠 뻔했다 진짜 리얼로. 야씨, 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Nope. Nope, nope.
하나, 둘, 셋, 넷. 와! 개미쳤다! 와우, 사킬이죠? 피지컬이죠? 하나, 둘. 어우, 진짜 이번엔 침착했다 리얼로. 일 데스 한 것도 솔직히 럭스가 어거지로 딴 거지 실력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이거 먹자. 이거 평타 Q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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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 E.
Nope.
하나, 둘, 셋, 넷. 응, 잘 가시고요.
단호한 검기야.
Q Q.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아주 그냥 미, 미, 미친 녀석! 어, 라인 좋은데? 어, 오, 오 초만, 오 초만. 고마워! 아, 진짜 아칼리 개고수다 리얼. 아! 어어어! 어, 어, 내가 갈게! 갈게! 죽었네? 저 녀석 죽을게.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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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어! 하, 하. 뒤졌어 이 자식아. 죽었어, 죽어. 깜짝아. 오, 개센데? 천천히, 천천히. 어? 어? 어휴. 어휴. 궁 나오면은 이제 제 점멸 써도 살 수는 있을 거야. 하나, 둘, 셋. 응, 잘 가. 응, 잘 가. 생각 완전히 읽혔죠? 라인 밀자. 평타, 평타, 평타. 안 가, 안 가, 안 가. 어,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아, 진짜 아깝다. 이거는 잘했는데. 저? 아니라고 했는데 죽었죠? 뭐야 이거. 매도님이랑 했나 보네. <laughs> 오, 야, 딜교 미쳤다. 와, 야, 진짜 좋은 딜교인데? 딱 자기 할 것만 하고 <laughs> 빠지는 거. 배워야 할 점이죠, 저거는. 일단은 이거 너무 잘 컸기 때문에 바로 구인수 가져야 되죠. 원래는 구인수 안 가는데 이렇게 잘 크면 가야 돼. 이거 쉔이 나 보고 있고 하면은 쉔 그냥 궁 아끼지 말고, 음, 궁 아끼지 말고 나한테 바로 쓰면 돼. 일단은 쉔 죽긴 했는데 괜찮아요. 도망가야 돼. 아, 근데 저건 나도 가고 싶은데 못 가는 이유가 있잖아. 맞죠? 바로 안 보이자마자 인신, 은신 이용해가지고 잡아주는 거. 오케이. 아, 저거 어, 저기서 어떻게 살지 내가? 난 저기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
네.
아, 저 개빡센데. 저 정수도 갈까 지금? 정수투포 가볼까? 아, 진지하게? 오케이, 정수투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한타 하자, 한타. 아칼리가 먼저 들어가도 됨. 아이씨, 뭐야 이거. 어, 잡았다. 오케이. 서로 안 보이는 거 보소. 뭔가 그래도 나, 어우야 씨, 이 새끼가. 잘, 잘가. 뭐 하는 거야? 나 칼날비야 이 자식아. 먹자 먹자. 이거 써볼래. 오, 오, 오,
어, 어, 어.
오. 개빠른데? 힘감 미쳤다. 오, 오. 삼 위 가보자. 궁금하긴 해. 쿨타임 <laughs> 구르기 일 점 일 초이기 때문에, 야, 이 궁 쓰면은 영 점 오 초인데? 와, 미친. 일단 싸워보자.
네.
촉촉촉. Nope. Nope. 아, 뭐야. Nope. 아이, 때리지 못해, 이씨. 나 안 보여. 아, 왜 소리쳐! 아! 아무튼 오늘 이렇게, 어, 이론상, 이론상, 어, 구르기 영 점 오 초 베인을 해봤는데요. 정말 굉장히 사기였습니다. 구르기가 빠르니 생존력도 어, 높아지고 은신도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제대로 활용을 한 것 같아요. 역시 쿨감 사십오 퍼센트 구르기 베인 정말 사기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정수약탈자와 삼일체를 빨리 가는 베인을 해서 구르기가 영 점 오 초인 베인을 꼭 해보세요. 정말 최고예요.
<laughs> 아, 뭐 회복이도 전에 끝났네. 응, 딜 일 등. 아, 근데 진짜 제대로 결론을 내려드리자면은 일단은 쿨 타임 사십오 퍼센트는 진짜 필요 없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은신 그 버프된 게 너무 사기야. 아, 진짜로 괜찮은 것 같아. 나, 내가 베인 진짜 못하거든? 베인 진짜 못하는데 이 정도. 오늘 플레이 좀 깔쌈했습니다.